안녕하세요, 데릭입니다. 오랜만에 자라에 들렸다가 진짜 예쁜 아이템들을 발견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오늘은 조금 짧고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템은 코드로이 점퍼입니다. 딱 들어가자마자 눈에 들어왔던 제품으로 커브스 마감의 골반 부분에 파이핑 포켓 특징이 있는 자켓입니다. 보통 코드로이라고 하면 조금 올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제품은 네이비 색상이라 그런지 전체적인 블루톤으로 코디를 하면 되게 예쁘겠더라고요. 가격은 109,000원이고 원단도 탄탄하고 디자인도 되게 세련되게 나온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좀 휘뚜루마뚜루 아이템이라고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Gotta know when to let go. Gotta know when to let go. Sometimes giving up can make it grow. Can make it grow. Can make it grow. Ooh.
두 번째 아이템은 포켓 데님 셔츠입니다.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왔는데 먼저 light blue 색상을 보여드릴게요. Regular fit을 가지고 있는 셔츠입니다. Front 부분에 flip patch 포켓이라든지 어깨 라인에 이런 절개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고, 저는 이 색상은 M 사이즈로 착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블랙은 large 사이즈로 한번 입어봤습니다. 조금 더 넉넉한 느낌이라 무드적으로 더 맞았던 것 같아요. 데님 색상은 모르지만 블랙의 경우 이런 단추가 하얀색이라 조금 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지만 오히려 밋밋하지 않은 제품이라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들이 자라에 가시면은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은 우선적으로 조금 입어보실 만한 제품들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